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1장 20절로 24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회개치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알아야 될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인격과 우리의 인격의 관계를 제대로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우리 인간에게만 독특하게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주어서 만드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의 겉모습이 아니라, 만일 하나님이 겉모습으로 만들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저 같은 모습이겠어요? 아니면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 같은 모습이겠어요? 이 말씀을 듣는 분이 한두 분입니까? 그러니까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주었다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의 인격적인 요소, 즉 인격이라면 지정의죠. 모든 것을 사리를 분별할 수 있는 지적 능력, 그리고 그 분별된 것을 수용할 수 있는 정적인 능력, 그리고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의지적인 능력. 그래서 지정의가 갖춰지면 그 인격적인 사람이다 그러는데, 바로 그 하나님의 인격을 우리 인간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가야 할 길과 살 길을 말하고 또 그 길을 보면 죽을 길을 말하지만 살 길로 가라고 권고하지만 최종적인 선택은 인간이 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만일 그 최종적인 선택까지 하나님이 강조를 해버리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의 인격을 깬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똑같은 인격을 인간에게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과 이브가 범죄하기 전에도 하나님은 아담과 이브에게 살 길과 죽을 길을 동시에 말했죠. 죽을 길은 뭡니까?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는다. 그건 죽일 길이에요. 근데 살 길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명한 대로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것 가운데 가장 살기 좋은 에덴 동산을 만들고 그곳에 아담과 이브를 살게 하면서 아담에게 말하죠. 너는 첫째 에덴을 지켜라. 지키라는 얘기는 침노할 자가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 인간이 좋은 환경이 있어도 그걸 지킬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외부적으로 지킬 뿐만 아니라 안에서는 잘 다스려가라. 다스려가라. 그리고 적극적으로는 에덴 동산 밖에 악한 세력이 있는데 그 땅을 정복하라. 정복하는 건 능동적인 얘기죠. 그리고 하나님 지은 모든 만물, 하늘과 땅과 바다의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 선악과는 왜 따먹지 말라고 했느냐? 우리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다스림의 권한을 위임받았지만 다스림의 모든 걸 절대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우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만든 만물을 다스리고 있는데 우리 인간의 눈은 만물을 다 볼 수 없어요. 오늘 현재적으로 봐도 우리가 여기서 미국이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미국에 있는 만물은 다스리지 말라는 얘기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선악이라고 하는 것은 최초의 법의 개념인데 지금도 마찬가지죠. 나라나 사회가 제대로 되려면 법대로 돼야 되잖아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이냐가 법의 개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때에 아담은 선악과는 바로 하나님께 묻는 자리예요. 무엇이 선이고 악이고 알아야 되니까. 그런데 그걸 따먹어버리니까. 지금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 미국이 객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얘기는 뭐냐면 미국의 대통령 집무실에는 기도실이 있어요. 국회의사당 기도실이 있어요. 그들의 기본 정신은 마지막엔 하나님께 기도하고 받겠다는 거예요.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모든 신앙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지혜를 얻어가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작은 내 가정도 직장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 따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담이 의무를 지키지 않아서 에덴을 지키지 않으니까 마귀가 뱀을 통해서 들어왔고 그 뱀을 통해서 그 아내를 유혹하고 뱀에 드는 소리가 죽을 길의 소리인데 듣기는 훨씬 그게 좋아요. 선악과 따먹으라. 하나님은 따먹지 말아라. 따먹는 게 좋잖아요. 죽는다 안 죽는다 더 좋잖아요. 그리고 뭐예요? 네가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지혜로워져서 모든 마음을 다 권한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미혹당해서 듣기는 마귀 소리가 훨씬 좋으니까 따먹고 영적으로 사기당해서 죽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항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길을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십계명을 받고 난 뒤에 모세를 시켜서 여섯 지파 여섯 지파를 따로 세우고 그들 앞에 두 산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따라 지켜가면 이르는 축복의 산 그리심산, 하나는 하나님의 법도 율례를 버리고 가면 마지막 이르는 에발산 저주의 산. 근데 선택은 에발산은 저주의 산이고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이지만 하나님은 에발산 가지 말라고 그런 거죠. 그런데도 선택은 인간이 하도록 만들었어요. 바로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 요한복음 3장 16, 18절도 마찬가지죠. 두 길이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줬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사실 우리 인간은 예수를 믿지 않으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가 된 거죠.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근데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어놨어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이 강조하는 게 17절이죠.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낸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그 아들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데 마지막 선택은 18절은 뭡니까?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는 것은 개인의 문제예요. 믿지 않는 자는 그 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으면 이미 정죄를 받았다. 선택의 문제는 인간의 문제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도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는 무리들에게 하나님 베드로를 통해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주시리라. 각각 회개하여, 개인의 문제입니다. 개인의 문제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세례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 겁니다. 회개하라. 그 얘기는 뭔 얘기입니까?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면 우리 인간은 죄를 지어서 죄인인 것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태어날 때부터 조상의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은 시편에서 내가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죄 가운데 태어났다고 탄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태어날 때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당한 우리 인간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를 보내시고 구원하시고 길을 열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왜 구원받습니까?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요한일서 1장 9절이죠. 그는 미쁘시사 자기 죄를 자백하면 모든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에서 깨끗게 하시다. 죄를 자백하면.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죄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구원받는 것도 선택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자기 개인의 문제예요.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의 공생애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것을 안 받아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23장에 이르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그 당시에 가장 의롭다고 하는 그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무려 7번씩 말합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회개하지 않죠. 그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는 알고 보면 저주의 말이 아니에요. 마지막 경고의 말이죠. 마치 가룟 유다가 자기를 팔려고 할 때에 그 잡히던 밤에 그를 대놓고 말하죠. 인자는 아버지의 뜻대로 가지만 나를 파는 자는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을 뻔 알았다. 왜? 결국 그는 지옥 갈 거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도 회개하지 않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드디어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늘의 영광 땅에는 평화 외치고 호산나 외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루살렘 성에 보이는 벳바게 언덕에 왔을 때에 갑자기 성을 바라보며 우시면서 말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평화의 때에 평화의 소식 알았으면 좋을 뻔하는데 네가 권고받는 날 권고받지 않으므로 때가 이를지라 사면이 에워싸이고 성은 돌뿐 남지 않고 다 무너지고 너와 너의 자손은 땅에 멸치고 멸망당할 것이다. 권고받는 날 권고받지 않으므로. 그 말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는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 망하기는 네가 망하지 내가 망하냐 그랬죠. 그런데 예수님의 예언대로 70년에 AD 70년에 로마 장군 디도에 의해서 예루살렘은 그렇게 초토화되어 버리고 그때부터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을 재판할 때에 빌라도가 예수의 죄 없음을 알고 놓아주려고 그러는데 끝까지 주장하니까 빌라도가 양푼에다가 물 떠서 손을 닦으면서 이 피값은 너와 너의 자손이 받으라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최근세사에 보면 나치에 의해서 50만 명이나 독수리 죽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바로 그렇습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마태복음 11장 20절로 24절에 보면 지금 예수님의 제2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가버나움에 있는 주위에 있는 고라신과 벳새다 가버나움을 향해서 너희가 음부까지 낮을 거라고 지금 화를 외치고 있는 겁니다. 고라신 가버나움 북서쪽으로 4km 떨어지는 곳에 있는 것이고, 벳새다는 갈릴리 바다 북동쪽에 있는 연안에 있는 겁니다. 이 가버나움은 또 옆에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세례요한이 잡힌 뒤에 그곳에서 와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공생애 거기서부터 시작되어지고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과 야고보, 빌립의 친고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곳에서부터 공생애를 시작하고 가버나움 회당에서 예수님 말씀을 전할 때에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릴 때는 말로 끝났는데 예수님 말씀에 갇히면 반드시 능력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치는 교훈을 권세 있는 새 교훈이다 그렇게 말해서 수없이 많은 이적을 가버나움과 고라신과 벳새다에서 행했지만 그들은 기적을 신기하게 바라봤지만 결국은 회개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회개치 않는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을 향해서 화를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높아지려고, 특히 그때 가버나움은 그 주에서 가장 번성한 도시였기 때문에 교만했어요. 그런데 너가 음부까지 낮아질 것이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예언대로 나중에 로마에 의해서 초토화되어지고 가버나움 그 번영한 데서는 지금 사람이 살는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처럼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놓쳐서 않는 기회 가운데 가장 중요한 회개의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내 마음에 찔린 것이 있으면 우리의 죄는 크게 하면 세 가지죠. 하나님의 앞에 잘못한 죄들, 사람과 인간관계에서 잘못한 죄들, 그리고 환경과 물질 잘못한 모든 죄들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못 속이고 내 양심 못 속이잖아요. 아무리 그것도 안 지켜도 내 신앙 양심이 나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면 정직하게 고백하라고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면 하나님의 위로가 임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마지막 저주까지 했어요. 그러나 마지막 저주까지 했는데 닭이 울어요. 그때 예수님이 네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는 말이 생각나서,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가서 통곡하고 옵니다. 회개는 바로 그런 거예요. 회개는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서 하나님 말씀 나를 비춰보고 죄를 인정하고 자백하고 죄로부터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승리의 사람이 그때부터 되어지고, 또 여러분 보세요. 성경에 보면 간음한 여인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데리고 예수님께 옵니다. 간음한 여인은 구약 율법에 따르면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돌로 때려 죽여야 되는데 왜 그들이 데리고 오느냐? 예수님 골탕 먹이려고. 예수님 율법을 재해석하면서 근본적인 마지막이 뭐냐면 원수도 사랑하고 핍박하는 줄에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근데 구약의 법은 그게 아니었잖아요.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원수는 원수로 갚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들은 말했어요. 그럼 너 율법을 폐하는 거 아니냐. 근데 예수님은 내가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러 왔다. 그게 무슨 뜻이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들은 예수님이 외치는 절대 사랑, 원수도 사랑하니까 외치니까 율법 안 폐해도 어떻게 하는가 보려고 그 간음한 자를 죽여도 되는데 예수 골탕 먹이려고 앞에 데리고 온 겁니다. 율법에 의하면 이 여자를 돌로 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만일 예수님이 치지 말으라고 그러면, 절대 사랑 치지 말라고 그러면 당신 율법 범했잖아 할 거고, 치라고 하면 당신이 지금까지 절대 사랑이 거짓말이지 않냐. 좀 골탕 먹이러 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땅에다 뭔가 쓰더니 그들에게 말해요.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쳐라. 그 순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죄 없는 자가 치라고 할 때 그 전까지는 드러난 죄인인 간음한 여자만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죄를 지적하니까 젊은이로부터 늙은이까지 다 양심의 가책을 받아 숨겨진 죄가 드러나서 죄 없는 자가 돌로 쳐야 되니까, 자기들도 죄가 있으니까 돌로 칠 자격이 없어요. 치려면 자기부터 쳐야 돼. 그러니까 돌 다 버리고 떠나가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여자한테 묻습니다. 여자여, 너를 정죄하는 일이 있느냐? 주여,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들은 선생이라고 말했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 물을 때 주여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 속에는 우리가 보면 예수님을 주로 인정했다고 하는 얘기는 거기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 대신 가서 다시는 죄 짓지 말아라. 그 얘기는 뭡니까? 예수님이 그 여자의 죄를 그냥 용서하는 게 아니라 그 여자가 돌 맞아 죽을 죄를 장차 십자가에서 대신 감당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원수도 사랑하는 얘기가 바로 뭡니까? 그 여자가 눈에 보이기는 돌로 맞아 죽을 간음한 여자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 여자가 간음한 게 아니라 간음하기는 마귀가 사로잡혀서 간음자가 된 겁니다. 그것이 증거되는 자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죠. 예수님을 조롱하는 많은 무리를 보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하나님께 중보기도할 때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세요. 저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저러고 있습니다. 즉 지가 하는 일 저도 모르고 저러고 앉아 있어요. 즉 우리 인간이 겉으로는 사람 간의 원수지간 같지만 알고 보면 사람과 사람의 원수가 아니라 그 속의 역사는 마귀가 원수에게 만들어서 일개 도구에 불과하다. 그래서 로마서는 그런 경우를 불의의 병기라 그랬어요. 불의에 의해서 쓰임받는. 그래서 그러면 그 마귀에게 사주받는 걸 이기려면 뭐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밖에 없죠. 하나님의 능력이 많은 게 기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핏바른 줄 기도하고 원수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음한 여인도 놓아줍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율법을 완전케 한다는 게 뭐냐? 로마서에 보면 율법도 선하고 율법도 거룩하고 율법도 의롭습니다. 왜? 선하시고 의로운 하나님도 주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율법이 뭐가 있느냐? 용서가 없어요. 율법에 하지 말라 하라면 되는데 그를 범하면 죄로 정죄받고 심판받아 정죄받아 멸망으로 가는데, 바로 정죄받아 멸망으로 가 그 전에 예수님이 대신 그들의 죄값을 치러줌으로 그것을 믿으면 우리가 멸망하기 전에 구원을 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기회를 줘서 베드로는 그걸 깨닫고 슬피 울며 통곡했기 때문에 그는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고, 또 성경에 많은 손가락 받는 사람들, 삭개오 같은 사람들도 예수님부터 인정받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믿음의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을 인정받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신 여러분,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놓쳐서 안 되는 기회 가운데 하나가 회개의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에게 화 있을 되어지는 그것은 저주의 말이 아니라 사실은 마지막 긍휼을 담은 경고의 말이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여기 그때라고 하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죄를 지적하고 죄를 깨닫게 할 때, 그때가 바로 회개할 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못 속이고 자기 신앙양심 못 속여요. 정직하게 고백하면 주님은 위로하시면서 내가 너의 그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대신 죽은 거야. 그리고 우리를 위로하심으로 죽을 자가 산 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으면 이 가버나움과 후른과 벳새다는 예수님의 예언대로 나중에 로마에 의해서 점령당해서 폐허가 되어지고 사람이 살 수 없는 불무의 땅이 되고 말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우리는 회개함으로 그때 용서받으며 라는 말로 고쳐서 이 세상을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